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성화 이미 꺼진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다시 활활 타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2일 항저우 장애인 아시안게임이 개막해 일주일간 펼쳐지는데요. 무려 43개국에서 3,800여 명의 선수단이 출전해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종합 2위가 목표인 우리 대표단은 개막에 앞서 지난 13일 이천 선수촌에서 각오를 다지기도 했는데요. 한국 장애인체육의 효자 종목인 보치아는 1988년 서울 패럴림픽부터 2020년 도쿄 대회까지 무려 9회 연속 금메달을 차지해 세계 최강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 역시 최고의 자리를 지킨다는 목표입니다. 또 2023 맨체스터 세계 장애인 수영 선수권 대회에서 남자 평영 50m에서 우승한 조기성 선수와 도쿄 패럴림픽에서 은메달과 동메달을 획득한 한국 장애인 사격 간판 박진호 선수도 이번 대회에 출전해 다시 한번 메달을 목에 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낼 예정인데요. 우리나라 대표단은 총 21개 종목에 208명의 선수들이 출전한다고 합니다. 모두들 이번 항저우 장애인 아시안게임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내년에 열리는 파리 패럴림픽에서도 출전할 수 있길 응원합니다.